룰루랄라 오늘도 출발해볼까요? 시작하겠습니다. 오늘도 Let's get it. 짝! 안녕하세요 여러분, 워라밸라이프입니다. 아, 오늘 여행 갈 곳은요, 일단 보성 녹차밭을 갔다가 순천, 순천을 거쳐서 여수 밤, 여수 바다를, 밤바다는 아니고 여수 낮바다를 어, 보러 갈 계획입니다. 엠티 공삼으로 기변한 친구랑 같이 지금 같이 투어를 가려고 합니다. 예, 오늘은 솔로 투어가 아니고 이제 같이 두 명이서 투어를 갑니다. 오늘도 좋은 영상과 멋진 영상들을 담기 위해서 어, 출발합니다. 여러분, 드디어 제가 드론을 좋은 놈으로 바꿨습니다. 축하 축하. 기존에 쓰던 텔로 어, 드론은 기존에 쓰던 텔로 드론은 음, 작은 거라서 영상 화질이 칠백이십 프레임 밖 칠백이십? 하여튼 화질이 좋지 않은 어, 드론이었는데 이번에는 거진 뭐 드론의 끝판왕이라고 볼 수 있죠. 매빅 투 줌을 구입했습니다. 예, 가격은 백팔십구만 원으로 예, 구입을 했고요. 어, 토요일날, 어제 토요일날 주문을 했기 때문에 어, 다음 주에 올 것 같아요. 다음 주에 수령할 수 택배가 올 것 같습니다. 아마 다음 영상부터는 좋은 드론으로 뭐 멋진 영상을 어, 뽑아내도록 해보겠습니다. 아무쪼록 많은 시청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어디 멀리 가십니까? 전라도 광주요? 전라도 광주요? 왜 그렇게 멀리, 한 네 시간 걸릴 텐데. 어, <laughs> 그러면은 하동으로 해서 구례로 해서 가겠네요. 어, <laughs> 아, 장, 장거리 가시네요. <laughs> 아, 지금 부산에서, 진주에서 출발하시는 게 아니라 부산에서 지금 출발하시는 거라고요? 네. 부산에서 지금 오신, 오신 거라고요? 여기 진주 지금 거쳐서 가시는 거라고요? <gasps> 그러면 몇, 몇 시간, 그 보자. 한, 어, 엄청 멀리서 가시네요. 와. <laughs> 아, 저도 광주를 한번 갔다 왔는데 가는 길이 진짜 멋있더라고요, 하동이요. <laughs> 아, 잘 갔다 오십시오. 어, 부산, 부산이네, 바이크가. 어. 부산에서 오신 할리 형님, 와, 전라남도 광주까지 가다니. 저도 광주까지 가봤는데 네 시간 걸리더라고요, 네 시간. 와, 정말 나이 드신 형님 멋있습니다. 그 정말 날씨도 좋고 시원하고 기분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후후! 들뜬 것 같아. 들떴, 들떴을 때 조심해야 돼요. 네, 사고 확률이 일어날 수도 있으니까. 후! 시원해! 후후! Let's get it! 어, 일 차 집합 장소에 도착했습니다. 예, 친구가 산 기변한 엠티 공삼입니다. 색깔이 검은색이라서 참 시크하게 잘 빠진, 어, 녀석인 것 같아요. 나중에도 한번 고속주행을 한번 해보겠지만은 참 이제 알쓰리와, 어, 엠티 공삼 정말 잘 빠진 것 같습니다. 어우, R3 시리즈. <laughs> 아, 좋아. 아이, 아이 좋아. 우와, 꽃들 보세요. 예뻐요. 오, 오. 이야! 오, 영상 찍기 딱 좋은 그건데. 후. 오.
<laughs> 어, 왜 이렇게 들떠있지? 방향, 순천 방향, 방향. 어? 어때? 나오니까 좋지? 아, 멋진 영상들 찍고 싶다. 아. 경찰서잖아, 여기는. 터널이 제일 시원해요. 하. 터널은 바이크의 오아시스 같은 곳인 것 같은데요. 오아시스 곳, 오아시스 같은 곳. 시원해요. 출발이다.
<laughs> 좋아요와 구독.
아, 이거 이거 따라하면 이상하잖아.
아, 먼저 좋아요와 구독.
네가 말한 거 약간.
아, 시원해. 아, 오늘 하루 정말 알차게 보낸 것 같습니다. 제 영상을 시청해주신 모든 구독자 또는 여러분들 좋은 일만 가득하길 바, 어, 기원합니다. 바랍니다. 여러분 다음에 봐요. 안녕.